열 시 반 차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열 시 반 차 예매했습니다. 어, 여기 짐 가는 것도 되게 많고 라오카이하고 사파를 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벌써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열 시 이십 분 픽업이라 그러니까 어, 열 시 삼십 분 차네요. 그래서 여기 있다가 이제 출발하면 되니까 어, 어 근데 이게 캐빈이라는 게 이제 sleeping 버스겠죠? 모르겠네. 암튼 사십만 동에 일단 했고, 거기 날씨가 춥다 그래요. 그래서 긴팔을 긴 바지랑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한번 저 시장 한번 둘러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전부터 사람들로 북적거립니다. 여기 맥주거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이제 우리 수수료가 적은 에이티엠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쪽을 자주 이용을 합니다. 두 번째긴 한데 뭐 자주라기보다는 여기 여기에 티피은행이 에이티엠에서 돈을 찾아서 어, 어, 여기 이제 명소, 사진 찍는 명소 옆에 있네요. 수수료가 싸다는데 종이가 안 나와가지고 이게 싼 건지 알 수가 없네. 어, 일단은 돈 찾았으니까 이제 사파 여행을 위한 옷을 좀 준비하러 동수원 시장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수원 시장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어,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단 간단하게 가가지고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추우면 거기 뭐 아무것도 안 되니까. 아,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괜히 들뜨네요. 어, 동수원 시장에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떡 파는 사람들도 있고, 어, 분주합니다, 시장 안에. 어, 여기서 이제 관광객들이 이제 많이 왔네요. 이 안에 들어가 보려고. 어, 어, 여기 보니까 기념품으로 먹을 만한 거 파는 사람들로 분주하네요. 어, 여기 이제 물건 사입해 가지고 가시는 분도 있고, 아, 여기 스님도 뭐 사러 오셨나 보네. 어, 여기 일 층은 이제 속옷이나 액세서리 같은 걸 많이 파네요. 어, 그래도 선풍기가 시원하게 돌아가니까, 어, 여기 모자도 팔고.
어, 이 가운데 분수가 있으니까 시원하네. 어, 이게 오늘 물건 산 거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어디 배송하시나 보다. 어, 천정이 높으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어, 어, 게다가 여기 에스컬레이터 있는 시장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다 고장나 있거나 계단이었던 것 같은데. 어, 이 신발 가게하고 규모가 크진 않는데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 어, 이 층하고 어, 삼 층까지 에스컬레이터 연결돼 있어. 아, 이쪽도 옷 많고, 일단 정보에 의하면 삼 층에 싼 옷이 있다는 정보가 있어가지고, 어, 여기도 옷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엄청 파네. 오, 이쪽도, 어, 저 끝까지 다 있네. 아, 여기가 아무래도 옷들이 이렇게 도매로 이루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가격도 옷 많네. 아, 여기는 어린이 옷인가 보다.
Chị ơi, thế bây giờ có em này gửi nhà
어, 여성복이나 전통 복장 같은 걸 많이 파네요.
cho nên là là khách cứ che.
좀 여자 옷이다. 어, 남자 옷을 찾아야 되는데. 어, 여기 정통 복장 파는 데도 있네, 이렇게. 어, 일 층보다 더 복잡한 것 같아. 어, 어, 이, 이 옷들이 다 이런 데서 나오는구나. 여자 옷들 보니까 여기서 다 판매하네. 어, 이 뒤쪽에도 있어. 야, 이쪽 뒤쪽으로도 연결되고 굉장히 넓네요. 저쪽에는 뭐 있나 한번 보자. 어, 여기 이제 물건 사입해가지고 또 이제 도매, 소매, 소매처로 나가나 봐요. 어, 넓다. 이제 화장실도 여기 표시돼 있으니까. 어, 체육복 같은 거 이렇게 파는구나. 어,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옷들이 많이 팔고 있네요. 어, 근데 이제 가격 정찰표가 없어가지고 이 가격이 얼마인지가 알 수가 없네.
어, 여기 또 일 층으로 내려가면 또 옷 사는 데가 있나 보네. 식당도 있고, 어, 이 파는 데 있고, 여기 볼거리가 많네요. 원단도 이렇게 파네. 어, 여기서 직접 잘라가지고 재단하는 데로 보내나 봐. 어, 여기 국방 그런 것도 많네. 오, 굉장히 큽니다, 시장이. 이제 원재, 원자재부터 완제품까지 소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는 정찰대 같은 거 거의 안 팔고 이제 주변에 이렇게 해서 얼마 얼마 이렇게 해갖고 좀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좀 말이 좀 통해야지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베트남은 쉽지 않아, 말이 안 통하니까. 어, 시간 딱 맞춰서 버스가 왔어요. 어, 자리를 그냥 아무거나 예매를 했는데 어떤 자리인지 모르겠네. 일단 짐 맡기고. 분위기 좋습니다. 일단 들었더니 에이 쓰리라 그러네. 에이 투, 에이 투. 여기가 에이 쓰리인데, 에이 쓰리, 어, 에이 쓰리 밑인가? 일단은 잠시 앉아서 에이 쓰리라고 돼 있는데, 어, 일 층인지 이 층인지는 잘 모르겠네. 일단은 봅시다. 여기 삼 있고, 아, 곱하기 돼 있으면 위고, 그냥 있으면 밑에네. 여기 에이 쓰리니까 그냥 에이 쓰리는 일 층입니다. 어우, 굉장히 분위기 좋아. 물도 딱 있고. 오, 이거 설마 이 인 침대는 아니겠지? 잠깐, 이거 이 인 침대 같은 느낌이. 이 층 달라 그랬어야 되는 건가? 어, 이거 뭔가 불안한 느낌인데. <laughs> 파에는 이렇게 되는 걸로 돼 있고, 슬립, 라이트, 어, 라이트도 있네. 어, 모기 있어. 모기 잡아야 된다. 아, 씨, 또 모기. 어, 이거 창문 여니까 크, view가 끝내주네요. 다행히 같이 타는 사람이 현재는 없어요. 현재는 없어서 지금 가는데, 야, 이거 좁아, 좁아. 이 둘이 타긴 좁은데, 어, 일단 그래도 가는 동안은 view를 좀 즐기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시원하네. 물도 있고 커튼을 이렇게 막을 수 있고, 예, 충전도 가능합니다. 어, 외부는 통로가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어, 뒤에는 화장실 있는 건가? 어, 여기 맨 뒷자리는 좁지만 화장실 공간도 있네요. 그래서 이투로 옮겼어. 옮기라 그래요. 근데 물이 한 개 없는 거 보니까 혼자 쓸 수 있도록 해준 것 같은데, 아, 운이 좋으면 혼자 갈 것 같아요. 딴 데 다 혼자 앉았는데 다행히 빈자리가 많아요. 현재 정도면. 오, 넓고 좋다. 이 정도면 한 백칠십 넓게 쓸 수 있어서 좋네. 혼자라서. 이렇게 바깥 풍경 구경하면서 사파로 향해 갑니다. 어, 사파 가는 버스는 어떻게 주유소 붙으면 되나 휴게소 들러서 밥 먹을 생각을 안 하네. 지금 한 시 다 돼가는데. <laughs> 아까 간식 샀던 거. 짜잔. 맛있네. 아까까지만 날씨 좋았는데 구름이 많이 꼈어. 북쪽의 날씨가 좋은 것 같아. 네, 휴게소에서 멈췄습니다. 어, 여기는 전속 고속도로에서 나오자마자 한번 쉬는데, 어, 저 끝에 보니까 풍짱 버스가 사무실이 또 하나 있네요, 저 끝에. 야, 가라오케 문클럽이 있네요, 여기. <laughs> 아, 여기도 뭔가 유명한 데인가 보다, 동네가. 아, 일단 휴식을 좀 취하고 다시 출발하나 봅니다. 그리고 어, 포 쌀국수 하나 시켰어요. 그냥 가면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오만 동. 어, 간단하게 싼 것도 있는데 싼 거는 vegetarian 뭐 해가지고 먹더라고. 근데 아, 역시 이런 데 오면 쌀국수가 막 퍽 터진 그런 거네. 그래서 사파 갈 때 버스 탈 때는 식사할 걸 미리 챙겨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 터미널에 들러서 좀 비싸게 사야 되니까. 어, 근데 짭조름한 게 맛은 괜찮네요. <laughs> 어, 고속도로를 계속 달리고 있어요. 저기 보면 이렇게 야기로 인해서 산사태가 일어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어, 야기가 뿌려놓은 그 비바람이 심각했던 것 같아요. 어, 고속도로 가는 동안 어, 화장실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아까 전에 국수를, 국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지 속이 자주 마르네. 그리고 색다른 의자가 세워져요. 여기 여기 버튼이 있어가지고 하면 의자가 세워져서 계속 누워있을 필요 없는데 이렇게 약간 경사하고 이렇게 recline이 되니까 어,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버스는 이 열로 되어 있어요. 보통 슬리퍼 버스 삼 열로 돼 있는데 이거 이제 사파까지 가는 거는 이 열로 돼 있어서 편안하고 넓고 오늘 손님 많이 없어서 좀 편안하게 누워서 가네요. 하기 전 라오카이의 중앙 광장입니다. 건물들이 크다랗게 뭔가 이거 캄보디아에서 보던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삼성도 보이고 이제 라오카이를 지나서 사파로 갑니다. 어, 라오카이 여기 이렇게 정차를 하네요. 어, 여기서 또 셔틀이나 택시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 이제 라이까이에서 사파로 가고 있는데 거기를 계속 오르막이에요. 어, 귀가 막 뚫려요 지금. 어, 근데 비는 안 오는데 주변이 다 안개가 가득해요. 멀리 산도 뿌옇게 보이고, 그리고 여긴 여전히 복구 현장인지 공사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네요. 구불구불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문을 닫았나 보네요.
이제 계단식 논이 펼쳐지는 포토존인가 봐요. 야, 산 위에는 다 구름으로 가득 차. 올라갈수록. 어, 일단 사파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게 터미널인데, 어, 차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어, 여기 이제 전통 복장 입으신 분도 보이네요, 이제. 여기 이제 터미널로 해가지고 좀 이따가 어, 픽업 버스가 이렇게 호텔까지 태워줘 줄 것 같아요. 어, 어, when I go to Hanoi, can I book here again? Okay. Uh, later, later when I want to. Thank you. 어? 아, 다섯 시부터 매 시간 버스가 있다 그러니까 어, 예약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대기하다가 좀 이따가 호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분 두 분이 철인 삼 종 경기 뛰시는 분이네요. 태국에 계시다 넘어오셨다 그러네. 어, 즐거운 여행 하기를 서로 얘기하고 저는 여기 어, 숙소로 왔습니다. 어, 근데 여기 보니까 안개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어, 여기 사이공리즈 백패킹 트레킹 하우스인데, 어, 여기 정비 중에 있나 봐요. 어, 이쁘다. 아, 여기도 문이 있네. <laughs> 어, 여기 환타도 있고. 어, 여기 뭐 밥 먹는 곳 같은 느낌인데. 야, 아기자기 잘 해놨다. 너무 늦게 왔나? 여긴 고양이 집인데. 어, 여기 요리도 할 수 있게 돼 있나 봐. 야, 뷰가 안개뷰네. <laughs> 어, 뭔가 인형인 줄 알았잖아. 이야, 너무 귀엽다. 어, 왜 이렇게 귀엽니? 야, 진짜 귀엽다. 음, 이 마스코트구나. 더 만져달라고. 이렇게 소파가 있어가지고 쉴 수 있도록 돼 있고, 어, 물 끓여가지고 마실 수 있도록 돼 있네요. 어, 여기 이제 충전하는 데도 있고, 다행히 어, 좋은 침대를 얻었습니다. 일 층에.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커피, 물 끓여갖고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아, 좀 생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